기출문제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우리가 그냥 바로 같이 봅시다. 2015학년도에 그 10점짜리가 나왔었어요. 적분 관련해서 10점짜리. 자, 보죠. 유계인 닫힌 구간 AB에서 유계함수 F와 AB의 분할 P에 대한 하합과 상합을 각각 요걸로 나타내고, 기호는 똑같아요. 그죠? 요걸로 나타내고 하합들의 상한을 A. 아, 이거 사실 뭐죠? 우리는 알고 있죠. 하합들의 상한을 우리는 무슨 적분이라고 했어요? 상적분, 하적분. 하합이니까 하적분인 거고, 얘는 상적분으로 알고 있죠. 그러니까 사실 얘는 하적분이고 얘가 우리가 알고 있는 상적분이에요. 맞죠? 아무튼 뭐 그냥 얘는 그렇게 기호를 안 쓰고 그냥 AB라고 했네. 요거라 두자. 이때 AB의 임의의 분할 PQ에 대하여 요거이므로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임의의 분할 어떻게 잡든 상합이 하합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아요. 요거이므로 누가 더 크다? B가 더 크다. 상적분이 더 크다라는 거죠. 항상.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상적분이 더 크다라는 거. 맞죠? 그게 가예요. 만약 반대도 성립한다면, 만약에 하적분이 더 크거나 같다면은 이때 F는 AB에서 리만 적분 가능하다고 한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한편 고등학교 교과서에서는 함수 F가 AB에서 연속이면 극한 요것이 항상 존재함이 알려져 있다라고 했어요. 보니까 뭐예요? 여기다 뭐 더한 거예요? 무슨 뭐 MK, small MK 그게 아니라 함수값을 더했어요. 근데 함수값 우리 TK라고 뒀었죠. TK인데 여기는 XK라고 뒀어요. XK를 특별하게 뭐라고 뒀는데요? 뭐라고 뒀냐면은 요렇게 뒀어요. A에서 일단, 왜냐면 폐구간 AB니까 일단 여기서 구간을 쪼갠 거니까 일단 A만, 연점 A만큼 가야 될 거 아니에요. A만큼 와서 델타 X를 K번 나온 거죠. 그러니까 델타 X, 델타 X, 델타 X. 맞죠? 델타 X는 보니까 균등 분할했어요. 그러니까 K개만큼 간 거예요. 맞죠? 여기. 그러니까 뭐 K번째 소구간의 끝점이 되는 거죠. K번 간 거예요. 한 번, 두 번, 땅땅땅땅 K번 이렇게 온 거니까 여기 끝점이 온 거예요. 얘를 A 플러스 요거는 끝점인 거지. 각 소구간의 끝점인 거예요. 요것이 존재함이 알려져 있다. 여러분 알고 있죠? 존재함을 알고 있어요. 맞죠? 임의의 점 TK에 대해서 리만합 연속이면 사실 적분 가능하니까 이거의 극한, 리만합의 극한이 항상 존재한다. TK 임의의 점, 균등 분할에 대해서 항상 존재한다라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바로 직전의 정리에 의해서 이거라고 설명하고 이 극한을 정적분의 정의로 사용하고 있다. 고등학교에 대해서는 이제 엡실론 얘기를 꺼낼 수가 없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극한으로 적분을 정의를 채택을 한 거죠. 맞죠?
자, 어쨌거나 뭐 그건 그거고 <laughs> 그건 그거고 우리 문제를 풀어야 돼. 맞죠? 풀어야 <laughs> 이거를 설명할 수 있어. 그죠? 가서 풀어야 돼. 부등식 가를 증명하고, 가? 아까 뭐였지? 이거? 아, 상적분이 더 크거나 같다라는 거? 그거는 우리 보였었죠? 보일 필요 있다 없다 지금 우리? 보일 필요 없어요. 얘가 가가 지금 정리 6.1.2에 아까 제가 동그라미 1번하고 2번 1번이 그 상합이 항상 더 크다라는 거, 임의의 분할에 대해서. 그거랑 2번이 이제 그걸 사용해서 요걸 보였었어요. 막 하계, 상계 왔다 갔다 했던 거 기억하죠? 요게 뭐 상계다, 하계다 이렇게 해서 보였던 거 그거예요. 그냥 똑같겠죠? 쓸 필요 없어요. 우리는 그걸로 우리가 하면 되겠고, 대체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문제가 뭐냐면은 AB 폐구간에서 정의된 연속함수 F에 대해서 나가 성립함을 증명하시오 이랬어요. 나. 아, 이거 반대. 근데 이제 조건은 연속함수에 대해서요. 연속함수에 대해서. 그리고 이를 토대로라는 거는 지금 뭐 가나 뭐 이렇게 지금 보인 거를 뭐 사용하라 이거겠죠. 이를 토대로 AB에서 정의된 연속함수 F의 경우, 아, 또 연속함수일 때 다의 극한 이거가 존재함을 보이시오. 존재함이 뭐 알려져 있다라고는 했는데 이게 존재함을 실제 보여봐라 라는 거예요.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일단은 가는 됐고, 나, 저 반대 부등호가 성립한다는 걸 보십시다. 연속함수에 대해서. 근데 이것도 사실은 우리가 앞에서 했어요. 연속함수가 적분 가능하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상한 거예요. 그게 정리 6.2.3의 증명에서 맞죠? 거기서 우리가 유계폐구간 AB에서 연속이다라는 게 가정이었죠. 그거에서 우리가 임의의 엡실론에 대해서 분할 P가 존재했어요. 맞죠? 균등 분할 우리가 잡았었죠. P, AB의 분할 요게 존재를 해가지고 상합과 하합이 엡실론보다 작게 되는 그런 P 찾았었어요. 연속함수에 대해서. 맞죠? 그러면은 A랑 요 하합의 관계는 어떻게 돼요? A가 뭐였죠? 요 하합의 상한이에요. 얘는 원소죠. 그죠? 그러니까 어쨌거나 상한은 상계니까 요런 관계를 맺게 되고, 그 다음에 요걸로 인해서 일로 넘기고 엡실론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 요게 되죠. 맞죠? 그러면은 요거 대신에 b로 바꿔주면 b 마이너스 엡실론 제곱 요거 이렇게 해주면은 누가 더 커요? 원소가 더 크죠? 얘는 하한이니까. 그죠? 요런 관계를 맺게 된다. 즉 이걸 보였다는 얘기는 A와 B의 관계는 뭐다? 이게 좀 어색하면은 엡실론을 저쪽으로 넘기면은 A에다가 임의의 양수 더해도 항상 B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그냥 A 자체가 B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얘기예요. 맞죠? 이거 우리 맨 처음 했을 때 이런 거 계속 했었어요. 개념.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로 갈게요. 그러면 실제 그 극한이 존재한다라는 걸 보이는 거죠. 맞죠? 그러면은 F가 연속함수에 대해서 F가 AB에서 연속이에요. 연속이면은 일단은 가와 나에 의해서 A랑 B는 같아요. 맞죠? 가와 나에 의해서 A와 B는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연속이니까 우리가 앞에서 했던 그 정리 6.2.3 요거의 증명에서, 그러니까 아까 그 정리 6.2.3을 사실은 증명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걸 증명을 해놓고 이렇게 하고 또 그 증명에서 이제 계속 이어서 가는 건데, 임의의 엡실론에 대해서 분할 P가 존재를 했었어요. 균등 분할. 요거의 균등 분할. Such that 맞죠? 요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놓고 아까 그 저 극한이 존재함을 보여야 되는 거지. 저 극한, 일단 저 그러면 극한 취하기 전 직전까지 해봅시다. 자, 저게 그러면은 k는 1부터 n까지 f x k 델타 x 요거죠. 요걸 극한 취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우리가 근데 n을 아까 내가 large n으로 잡았구나. 여기서 우리가 그 large n 잡았었죠? 우리가 그 뭐지? Archimedean 법칙 써가지고 n분의 b-a가 델타보다 작게 되는 요 n을 large n으로 잡았어요. large n으로 바꾸고 그렇게 되면 쟤도 large n으로 일단은 요 분할 p에 대해서 하는 거니까 요렇게 일단 바꿀게요. 그러면은 요것이 일단은 요거는 함수값이니까 요 소구간에서의 상합으로 바꾼 거, 하합으로 바꾼 거, 상합이 더 크죠. 그러니까 UFP 얘가 더 커요. 상합이 더 크고 하합이 더 작거나 같죠. 맞죠? 그러면은 또 요 관계에 의해서 뭐가 되는 거예요?
요 관계에 의해서 LFP 플러스 엡실론 이렇게 되죠. 맞죠? 그러면은 얘를 A로 바꾼 A 플러스 엡실론하고 비교했을 때는 A가 더 크죠. 그죠? 방금 요 위에서도 했었고 상한이니까 원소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런 형태로 가볼게요. 그러면 얘는 U F P 마이너스 엡실론 요게 되죠. 그럼 얘랑 또 B랑 비교하게 되면은 B 마이너스 엡실론 비교하게 되면은 이런 관계 같죠. 맞죠? 얘는 원소고 얘는 하한이니까 학이니까. 근데 가 나에 의해서 A랑 B랑 같아요. 그러니까 B 마이너스 엡실론 사실은 A 마이너스 엡실론. 맞죠? 요게 성립이 되는데 사실은 지금 요 부등식이 요 n이 만약에 요 n이 만약에 뭐 10이었다. 10이었으면 요게 11에 대해서도 성립할까 안 할까? 성립 그대로 하죠. 요게 균등분할이고 그 n분의 b-a가 델타보다 작게 되면 뭐 어쩌고 쭉 됐었잖아요. 그죠? 요게 n보다 더 큰 애로 잡더라도 그냥 계속 똑같이 이런 식으로 계속 해줄 수 있는 거죠. 맞아요? 더 작은 애면은 모르겠지만은 더 큰 애면은 아까 뭐였죠? 이게 n분의 b-a가 델타보다 작게 되었나? 근데 이거보다 더 크게 해주면은 예를 들어 뭐 n 플러스 1 같은 거 이런 관계를 맺게 되니까, 맞죠? 더 크면 이게 더 작아지니까. 그러면 어쨌거나 이거보다 그 구간의 길이가 소구간의 길이가 작게 되면 또 똑같이 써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이게 뭐 몇이건 100이건 1000이건 요 숫자보다 더 큰 숫자에 대해서는 똑같은 작업을 또 해줄 수 있고 이렇게 계속 끌어낼 수 있다는 거죠. 즉, 이 위 부등식은 모든 그 large n보다 큰 자연수 n에 대하여 성립함으로 그러면 어떻게 해볼 수 있어요? 이게 11, 만약에 n인데 뭐 n 플러스 1일 때도 되고 n 플러스 2일 때도 되고 n 플러스 3일 때도 되고 그래요. 그러면 이 식에다가 뭘 취할 수 있다? N을 무한대로 보내볼 수 있는 거죠. 맞죠? 계속 이거보다 큰 수에 대해서 계속 이 식이 성립하니까 n을 무한대로 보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내보면은 limit 요걸 이제 small n으로 바꿀게요. F, xk, 델타 x. 요것이, 요건 뭐고? 그냥 어차피 그냥 수죠. 그러니까 a 플러스 엡실론이고 그냥 그대로. 얘는 a 마이너스 엡실론. 예. 맞죠? 요게 어떤 수에 대해 성립한다? 아, 임의 양수 엡실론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죠. 맞죠? 이 말은 즉슨 뭐예요? 마이너스 a. 요게 성립하는 거니까. 맞죠? 요게 어떻다? 두 개가? 값이 같다라는. 요거 A랑 이거랑. 그래서 얘는 뭘로 존재한다? A로 존재한다. B도 되죠. 어차피 A랑 B랑 같으니까. 됐죠?